1만 구독자 달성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댓글 참고하셔서 응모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직장인 여러분, 학생 여러분, 그리고 지루한 닥사라면 딱 질색이었던 여러분 모두 주목해주세요. 정말 대박 업데이트가 떴습니다. 바로 펫 영혼 상자를 주는 오디움 저장소 1일 던전인데요. 이 1분짜리 던전을 만점으로 클리어하면 펫 상자 40개를 줍니다. 펫 상자를 오픈해서 이미 보유한 펫이라면 펫당 영혼 10개를 주기 때문에 1분 만에 몬스터 400마리를 잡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때요? 효율 미쳤죠? 이제 슬슬 미뤄뒀던 펫 작업 시작해야겠죠? 사실 저도 플레이 시간이 부족하기도 하고 닥사를 하는 게 또 취향은 아니라서 펫 작업을 좀 흐린 눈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일일 던전 패치를 보고 아, 이제 슬슬 작업 들어가야겠다 싶었어요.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들 아마 저랑 비슷한 성향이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어려워하시는 펫 작업에 대해 최대한 쉽게 정리해서 설명드리고 꼭 주의해야 하는 부분과 일일 던전 만점 받는 팁 등을 늘 그렇듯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나면 여러분들도 이제 펫 작업에 대해 빠삭하게 빡숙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펫 작업이란 몬스터를 정해진 수만큼 사냥해서 보유 능력치와 이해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일단 여기서는 두 가지 개념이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 넘어가 볼게요. 아무 몬스터나 잡으면 안 되고 내게 필요한 스탯을 주는 종족을 골라서 먼저 펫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펫에 들어가면 지성, 야성, 자연, 변형, 특수 이렇게 5가지 종족이 있는데요. 이 종족마다 능력치가 다릅니다. 이 중에서 어떤 종족을 먼저 챙겨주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위력, 즉 공격력과 치명타를 올려주는 지성 종족 먼저 챙겨주고 자연, 야성 순으로 챙겨주면 좋겠죠. 만약 PVP를 주로 하는 유저다 하면 회피 옵션이 있는 변형도 우선적으로 챙겨주면 좋습니다. 지성 종족 몬스터부터 부셔야겠다 결정했는데 이 몬스터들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막막하시죠? 펫 메뉴에서 획득처를 클릭하면 이 펫들이 어느 지역에 있는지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친절하지 못하게 이 넓은 맵 중에 어디에 있는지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친절한 유저분께서 펫 위치를 정리해 주셨습니다. 영상 댓글과 하단에 등록을 해둘 테니까 참고하셔서 펫 쉽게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일일 퀘스트 하다가 여기 제한이 좀 빠르네 싶은 포인트가 있으면 맵 핀 찍어놓고 펫 작업할 때 참고하는 것도 좋겠죠. 자, 이제 효율적으로 펫 작업하는 방법, 초보자의 눈높이에서 딱 설명드릴게요.
펫 메뉴에 가면 펫이 있고 종족 이해도가 있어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영상 초반에 펫 작업에는 보유 능력치와 이해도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펫 탭이 바로 보유 능력치고 이해도가 종족 이해도입니다. 펫에 보면 처치수에 따른 레벨이 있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뉴트를 150마리 죽여서 펫 이해도 3레벨을 달성했다 하면 이 스탯 수치만큼 능력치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모든 종족 기준 위력, 민첩, 정확, 체력 등 비교적 유효한 스탯을 받으려면 적어도 3레벨 이상은 찍어줘야 됩니다. 저는 지금 약간 타협을 해서 지성 종족 우선으로 위력 스탯이 붙는 3레벨 이상씩만 찍어보자를 목표로 야금야금 하고 있고요. 이번에 패치된 일일 던전을 꾸준히 돌면 몬스터 처치로 인한 보유 효과는 언젠가 4레벨, 5레벨을 조만간 달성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의 BJ 남준 PD님께서 <laughs> 이 몬스터 처치수를 조금 하향해주겠다라고도 라이브를 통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조만간 처치수 하향 패치가 있어서 보유 효과 만렙 달성은 조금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대다수의 유저가 4레벨 정도의 주차를 해두면 패치 후에는 5레벨 되지 않을까 예상하면서 4레벨을 목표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지성종족 몬스터들 작사해서 4레벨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하시죠? 잠깐만요. 이것도 알고 가셔야 효율적으로 펫 작업 하실 수 있습니다. 불안한 또 하나의 펫 작업, 이해도. 이해도는 파랑, 빨강, 초록, 노랑, 그리고 무지개 색깔의 영혼 결정과 키나를 사용해서 이 분석을 통해 이해도를 높여서 최대 10레벨까지 능력치를 붙여가는 내실 컨텐츠인데요. 그렇다면 이 파랑, 빨강, 초록 영혼 결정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네, 펫 이해도 5레벨, 그러니까 만렙을 찍은 몬스터를 계속해서 사냥을 하면 이 영혼이 몬스터 종족에 맞는 영혼 결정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5레벨 찍은 몬스터를 계속 사냥해서 영혼 결정을 모으고 분석을 통해 각 종족별 이해도 레벨을 올려주는 거죠. 그렇다면 빠른 사냥을 위해서 대표 몬스터를 정할 때는 이왕이면 개체수가 많은 젠이 빠른 애로 선택해야 되겠구나. 맞습니다. 와, 여러분 진짜 천재예요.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 역시 정말 똑똑입니다. 특히 보유 레벨 달성을 위한 몬스터 처치수 하향이 있을 때에는 이미 만렙을 달성한 경우 계산을 해서 영혼 결정으로 돌려준다고도 하니까 나중에 이 패치가 됐을 때에는 이해도 자기 더 쉬워지겠죠.
여기서 정리하자면 저처럼 닥사의 시간 쏟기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보유 효과 레벨업은 일일 던전으로 자연스레 올라가기를 바라고 이해도작을 우선으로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우선 저는 그러려고 해요. <laughs> 당연히 조금 더 빨리 성장하고 싶고 그만큼 시간도 쓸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일일 던전과 더불어 닥사를 통해서 보유 효과 이해도를 슉슉 올려주시면 어제보다 조금 더 강력해진 오늘의 나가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각 종족별 색깔에 맞는 영혼 결정으로 레벨을 높이는 건 알겠어. 그런데 이 무지개는 뭐지? 지성에서 무지개로 분석이 가능한데 막 눌러도 될까? 멈춰! <laughs> 싸게 제일 아래에 있는 특수 종족을 눌러보세요. 이 특수 종족은 무지개 영혼으로만 이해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냥으로 구할 수 있는 다른 종족의 이해도를 높일 때에는 이 무지개 영혼을 사용하지 마시고 꼭 특수 종족에만 사용해 주셔야 돼요. 특수 종족은 특수 종족 펫을 하나만 보유하고 있어도 되니까 여러 개 사실 필요는 없고요. 특수 종족에 해당되는 펫 하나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과금하시는 분들은 패스에 있었던 날쌘 루기로 이미 구매하셨거나 상점에서 현금 또는 큐나로 구매 가능한 특수 펫을 이미 구매하셨을 거고, 무과금이신 분들은 첸가룽 상단에서 특수 펫을 키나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해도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분석을 누르면 스탯이 슉슉 바뀌는 거 보이시죠? 분석을 할 때마다 랜덤하게 스탯이 바뀌는데 마음에 드는 스탯이 나왔다 하면 잠금 버튼을 통해 바뀌지 않게 고정시킬 수도 있어요. 다만 이렇게 되면 분석을 위한 재화가 더 많이 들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스탯을 고정하는 것은 만렙이 가까워지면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3슬롯과 9슬롯에 맛있는 스탯이 보이죠? 강타, 완벽, 피해 증폭이 인기 있는 스탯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제 일일 던전 공략 살펴보겠습니다. 일일 던전 입장권은 앞에서 설명드린 지루한 닥사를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일일 던전을 갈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두면 좋겠죠. 기본적으로 7개가 주간 제공이 되고요. 산들바람 상회에서 추가 입장권 구매도 가능하고 일일 퀘스트에서도 일일 던전 보상이 있을 때에는 이걸 위주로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제 일일 던전 만점 받고 펫상자 얻으러 갈 시간입니다. 일일 던전 주요 진행 방식은 맵 중앙에 있는 불안정한 오디움 원석을 때리면 나오는 색깔 구슬들을 먹어서 점수를 높이는 방식이에요. 이때 보라색, 노란색, 초록색 구슬 순서로 점수가 높아서 가능하면 보라색 구슬을 많이 먹어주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일찍 클리어하게 되면 시간 보너스 점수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총 만점을 받게 되면 상자 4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딱 보기에도 이리저리 뛰어다녀야 될 것 같아서 이속이 중요하겠죠? 이속, 행동력을 높일 수 있는 버프 음식, 질주의 주문서, 타이틀, 아르카나 카드 등을 영끌해 주시면 좋은데요. 아무리 버프를 해도 구슬운이 안 좋을 경우에는 만점 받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무난히 34개 이상만 먹겠다는 마음, 이 선비의 마음, 이 차분한 마음도 준비물로 챙기시면 좋습니다. 행동력 올려주는 버프 음식과 질주의 주문서만 챙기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어요. 이 오디움 원석이 다 깨져버리면 구슬이 맵 곳곳에, 바깥에 이렇게 생성이 돼요. 뛰어다니다가 시간 다 보내겠죠. 그래서 원석 피 70%까지만 빼고 잠시 딜을 멈추고 주변에 생긴 구슬을 먹어주고 다시 딜을 해서 피 30%까지 빼고 잠시 딜을 멈추고 주변에 생긴 구슬을 먹어준 뒤 바로 강력한 딜을 넣어서 바로 원석을 없앤 다음 이때부터는 맵 곳곳을 돌아다니며 가능하면 보라색 구슬을 계속 찾으면서 뛰어다니고 시프트기, 돌진기, 원기옥을 쓰면서 구슬을 미친듯이 먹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최소 34개 이상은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무엇보다 중요한 건 즐기는 거잖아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적당히 30개 이상만 먹겠다는 마인드로 펫 작업 해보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 펫 작업에 대해 최대한 쉽게 설명드려 봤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모두 만렙 찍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려보자고요.